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1세트 투혼 학살자 vs 노트 고고. 일단은 한시진영 ODG 노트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는 테란, 빨간색 테란. 빨간색 테란 한시네. 와우, 개꿀. 11시 보라색 프로토스. 이거 자막인가요? 자막 말씀하시는 건가? <clears throat> 단시진영 노트 선수 테란 대 프로토스전 11시 학살자 프로토스. 실행했음? 1시, 7시 뭐 이런 거 나오는 이거 자막 말씀하시는 건가요? 자, 토스는 88런 이후 그냥 무난하게 게이트 짓고 서치는 안 가는 토스. 1시 테란. 무난하게. 오! 투배럭? 토스전에서 투배럭? 본진 투배럭. 프로토스는 그냥 이제 정석 무난하게 게이트 짓고 가스 짓는 모습이고. 테란이 투배럭? 진짜 이건 쉽지 않은 판단인데. 그러면서 가스까지. 가스 좀 14, 13, 13가스. 빠른 편이고, 11시 이제 코어 지으면서 11시는 아직 서치를 안 가니까 무난하고, 테란 이제 원서치 하면서 입구에 SCV를 세워두는 모습이죠. 정찰 안 당하려고 two barrack인 걸 안 보여주려고. 이건 진짜 깜짝 러시니까 서치가 되면 이건 문제죠. 하지만 이제 테란 one search 하면서 토스가 뭐하는지 이제 코어 짓고 이제 뭐 사업을 돌리는지 pylon 기수는 몇 개인지 이런 거 파악을 해주고, 이제 빨간색 테란 같은 경우는 입구에서 이제 마린 숫자를 숨기면서 아카데미까지 지으면서, 근데 가스를 좀 빨리 파는 모습이 일단 아카데미가 약간 늦죠? 예, 돈이 지금 부족해서 마린 이렇게 숨겨두는 모습. 두 마리만 찍었다 자기는. 그래서 토스는 7시 쪽으로 가는데 이제 막서치 될 것 같고, 이제 dragoon 나오고 테란 이제 SCV 이제 숨겨주면서 토스 뭐 하는지를 봐줘야 됩니다. 근데 SCV 이거 dragoon을 봤죠 일단. 어우, dragoon 컨트롤. 일단 스코어가 뭐 들어가는지는 못 봤고, 이러면서 이제 테란은 6마린, 7마린까지, 그래서 2마린만 입구에서 보여준다는 마인드. 그리고 아카데미 이제 스팀팩 다 돌리겠죠? 그래서 11시 two dragoon 나오면서 이제 3드라 찍고 멀티. 그냥 무난해요 이건. 그러면서 probe는 이제 바로 이제 여기가 아닌가 싶다 하고 이제 대각선을 바로 올려가죠. 그러면서 테란은 이제 9마린, 10, 11마린, probe, 나 probe 2마린인 거, 아, probe 잘 살렸고요. stim up 돌아가면서 이거는 이제 프로토스가 robotics 짓고, 3기 일단 이제 와, 이제 2마린, 이제 2메딕 진출하는데 이거는 진짜 변수예요. 이건 지금 가는 걸 못 봤어요. 지금 보면 지금 검하죠 시야가. 이제 출발하는데 스캔 찍으면서 이제 토스 3게이트 robotics도 안 올라갔다. 그리고 이제 3드라. 그런데 이제 테란은 스팀팩도 됐고 파이어백까지. 와, 이러면서 투브락에서 랠리를 계속 상대 앞마당에 찍어주면서 stim 먹고 들어가야죠. 그렇죠. 와, 이러면서 dragoon 점사. Dragoon, 아, 이거 좀 많이 더 땡겨서 때려야죠. 아, 이게 토스, 아, 들어가면 또 못 올라가죠. 프로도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랠리 계속 찍으면서 팩토리까지. 일단 앞마당을 포기하는 모습인데, 일단 여기서 토스가 사업이 됐다는 점이 일단 긍정적이고, 언덕을 못 들어갔다. 이렇게 무리해서 들어가나요? 맞아. 4드라? 이거 약간 필요 없죠.
Firebat 먼저 돌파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보면 마린 사업이 안 찍혔어요, 아직. 테란은 이러면서 command까지 지어주는 모습. 이제 factory까지 지어주면서 marine 꾸준히 찍어가면서 토스는 이제 dark 가면서 dark. 그러면서 dragoon zealot 나와서 마네를 싸우는데, 마네가 좀 약간 사업이 안 돼가지고 컨트롤 살아남기. Dragoon 하나 흘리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machine shop 달면서 탱크까지, 그리고 barrack 하나 띄우면서 서치, 12시 쪽을 이제 서치 가면서 상대가 뭐 하는지를 봐주면서 이제 marine medic 벙커 쪼이기까지. 토스는 여기 dragoon을 배치하면서 벙커를 떼줄 수 있거든요. Command는 완성되는 모습이고, 근데 테란 SCV가 너무 없어요, 이건. 3질럿에 오드라. 네. 3세트 락데카님 안 오셔서. 저는 이게 운영진이 아니라서 잘 몰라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건 이제 애니멀 농장주님한테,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테란이 벙커 쪼잉이라면서 하나 더 짓나요? 엠베까지 여기 지어버리는 모습. 그러면서 토스는 dark. 근데 테란이 중요한 게 SCV가 너무 없어요. 지금 보면 딱 거의 한 부대인데 딱 한 부대네요. 마당에 내기. 그래서 자원이 지금 쌓이지가 않아요. 탱크는 나왔는데 이거 조이기 뚫리면 큰일 나요, 테란. 들어가면 수가 많아요. 벙커도 부서졌고. 그래도 이제 siege mode와, 와, 이거 firebat으로 입고 막는 거 다크까지 나왔습니다. 스팀 보이면 끝나죠? 토스? 피하나요? 여기서? 아, 탱크까지 잘 피해요. Dragoon 한 마리. 투테란. 아, 투탱크. 이거 게이트 3개인데 이제 방금 dark 나와서 좀 걸리죠, 이거. medic 입구 막는. 오, dragoon 안 쏴줘? 안 쏘죠?
테란 이제 돈 쌓이죠. 근데 마당에 SCV가 너무 없고 본진에 SCV도 없고 지금 터렛 이것도 더 들어갑니다. 어? 와, 그래도 탱크 다 잘라내면서 심해요. 와, 탱크 하나 더 있죠? 왜 안 때리죠? 탱크. 어? 이거 왜, 아, 이거는, 와, 토스가 이제 3다씩 계속 나오거든요. 탱크 잡히고. 여기서 싹 걷어대고, 마당 먹으면서 하면 이거 유리할 것 같은데, 테란 SCV가 너무 없고, 이제서야 3팩토리 올라가는데, 토스는 이제 probe 계속 찍고 있어요. 토스는 probe가 많아요. 한 두 부대. 엠베까지 부시고, 터렛 부시고, 이제 마당 바로. 토스가 이제 하나 더 지으면 되죠. 6드라군. 이제 터렛 부셔야죠. 아, barracks도 부시고 플레이. 테란이 SCV가 너무 없어요. 예. 토스가 분위기가 좋죠, 지금. 근데 이 터렛은 부셔야죠. 그렇죠. 터렛은 부시고. 마당 하면서 이제 천천히 이제 정석. 로보틱스도 가고, 이제 옵저버도 가고, 테란 이러면서 트리플. 와, 테란도 이제 3탱크에서 서플 짓고 3팩. 이제 마이너업이나 vulture. 그러면서 토스는 전방에 dragoon 배치하면서 이제 로보틱스 하면 이제 옵저버로 맞춰가겠다. probe가 많으니까 이제 앞마당 거의 완성됐으니까 probe 이제 한 번 정도 붙여도 돼요. 진짜 활성화 잘 돼요. 이제 로보틱스 완성돼서 옵저버 덜 짓고, 그래서 테란 트리플. 이건 진짜 신의 판단. 여기 3, 4풀로 막으면서 진짜 여기 절대 못 들어오게 하겠다, 이런 마인드고, 이제 starport 3팩에서 starport 가면서 그래도 테란이 멀티는 빨라요. 근데 일꾼이 없어서 별로 못 해요. 근데 토스는 이제 일꾼이 많아서 금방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렇지, 여기 약간 아쉬운 게 투서플 원배럭으로 막히는데 3서플 지어가지고 여기 좀 뚫려있죠. 이런 거 약간 아쉬운 플레이. 그래서 vulture 돌리면서 이제 mine up 됐으니까 상대 3경기에다가 mine 심으면서 견제. 그리고 이제 mine으로 시야 밝힐 겸 아니면 빈틈 여기 12시 돌아가서 여기 들어가도 돼요. 라데카 좋네요. 예. 그러면서 테란은 여기 서플, turret 도배하면서 그냥 여기 엠베 짓는 판단. 그러면서 테란 vulture 견제. 지금 딱히 할 게 없는데 이제 templar가 나왔어요. 일단 templar? 이거 한번 셔틀로 일꾼 좀 잡아보겠다는 생각인데, 토스는 이제 옥저가 나왔으니까 천천히 mine 제거하면서 압박하려는 모습이고, 테란이 이게 factory가 더 늘어나야 돼요. 그렇지만 이제 컨트롤 타워 달면서 dropship. 이러면 한번 노리나요? 그렇지만 토스 12시 멀티 먹으려 하지만 12시에 vulture가 있고 이미 mine 배설 mine 천천히 제거해주면서 저 여기 딱 probe. 이건 probe 못 봐주고 여기 세기 난입. 그래서 이제 probe templar 점사. Templar 점사. 언덕 위에 zealot hold해서 못 들어가게 하는 판단도 좋고. 지금 이제 12시에 probe 있는데 멀티하면서 토스 이제 자원이 많아지죠. 테란이 templar도 잡아주고, 근데 토스도 게이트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 zealot 하나 빨리 바로 빼야죠. 이거 dragoon 나가야죠. 12시 멀티. 테란, 보통은 여기 멀티를 가져가는데 가까워서 테란이 여기 타이밍 치고 나와버리면 여기서 많이 손해볼 수도 있어서 4pylon으로 막고 멀티 먹겠다. 근데 12시로 이제 vulture가 돌아가요. 라데카 아니 세심 예. 그래서 vulture 계속 돌아가려는 판단하는데 dragoon이 배치돼 있고 이미 zealot도 이제 슬슬 바로 찍었을 거예요. zealot 나오는 거 보면. 그러면서 테란 이러면서 3탱크만 나오는데, 이러면서 triple. 일단 테란이 factory가 더 늘어나야 돼요. 업그레이드를 보면 1억은 됐어요. 근데 3탱크, 센터를 자리 잡겠다. 그러면서 여기 vulture를 계속 견세히 쳐주면서 turret, 탱크 turret. 근데 이거 너무 라인이 허술해요. BJ 드라러시님 안녕하세요. 너 옥저버 선택, 옥저버 선택 나가고.
지금 토스도 옥저버를 좀 뽑아서 시야를 확보해야 되는데 일단 6게이트까지. 그러면서 아비터 테크까지 12시 멀티 돌아가면서. 근데 테란이 트리플이 빨라요 진짜. 이제 일꾼도 많이 뽑아줬고, 그러면서 dropship 견제까지 준비해주고 있고 6factory까지. 여기 위쪽에 공간이 넓은데 여기에 지어줘도 괜찮죠. 딱 일단 1업은 됐고 2업을 돌려야 되는데 지금 science facility가 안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방업 1업만 눌러주고 있고 서플 지어주면서 지금 약간 테란이 서플이 막혔죠. 토스는 물량 지금 zealot 7마리, dragoon 한 2부대 정도 있어요. templar 한 마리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 다, 여, 6개. 지금 6게이트죠. 6게이트 대 6factory. 그래서 테란은 센터를 핑크라인을 잡고 있어요. 지금 12시 여기 멀티 이게 안 좋은 이유가 여기 타입 깔짝깔짝 전진해서 pylon 다 부실 수 있어요. 그럼 또 토스는 이제 pylon 부셔져서 멘탈이 나가죠. 그렇지만 토스 물량을 진짜 잘 뽑고 있어요. 지금 돈 안 남죠 보면. 옥저버로 시야 확보하면서 발질로 한번 밀겠다. 지금 여기 probe 옮겨주면서 포지까지 짓고. 근데 토스는 이제 공 1업이 안 됐어요 아직. 투포지에서 이제 더 업글 돌아가는 arbiter를 찍어주고, probe 여기 본진 다 캤어요 지금 프로토스. 테란도 이제 본진 다 말라가고 7factory. 7factory 좀 dropship 뽑았는데 견제가 준비해줘야 되고, 토스는 그렇죠. 이제 옥저버를 시야 확보하면서 vulture 어디로 가는지, 탱크 어떻게 라인이 부서져 있는지. 테란은 이제 슬금슬금 이제 탱크를 전진하면서 pylon 깨주고. 그럼 토스가 이제 발업이 아직 안 됐네요. 물량은 진짜 어마어마해요. 하지만 여기 마인이 배설 안 됐다는 게 테란의 단점이고, 터렛으로 옥저버. 이런 토스 진짜 빼줘야죠. 토스 빼줘야죠. 어? 토스? 빼야죠, 빼야죠. 어? 이걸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라인 다 지금 zealot도 별로 없고. High templar storm. Storm 좋아요. 근데 테란이 탱크를 띄엄띄엄 배치해놔가지고 무조건 물량으로 무조건 테란을 잡고 12시에 있는 탱크. 어? 드라군 물량 많아요? 하더라고요. 직접 없어서 이거 위험하긴 한데, 그러면서 앞마당 쪽으로 와야죠. 어? 마인? 이러면서 12시 탱크 여기로 잡아주면 좋죠. 12시가 안 깨졌어요. 방금 pylon 하나로 탱크 잡고, 여기 있는 탱크 다 먹고, 테란 이제 공방 1업 됐고, 프로토스는 아직 이제 공 1업. 그러면서 본진 probe 이거 빨리 12시로 붙여야죠. 본진에 미네랄이 없는데 두 번이나 있어요 probe가. 그렇죠. 그리고 멀티 하나 더 먹고. 마인? 이거 옵저버가 없는 게 무슨 옵저버? 옵저버 다 잡히고, 씨.
Triple command 하나 더 지었네요. Command. 그리고 테란 이제 스캔이 하나 더 달고, 이제 근데 토스는 약간 부족한 게 Arbiter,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제 멀티를 먹으러 가는데 여기 마인이 있어서 캐논까지 지어야지 먹을 수 있고, 템이 약간 늦춰졌고, 테란은 이제 있는 탱크 하나 둘 셋 넷 다 한 10탱크 정도 돼요. 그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지금 barrack이 부셔져서 팩토리를 못 지는데, 근데 barrack이 여기 이미 있거든요. <laughs> Barrack이 여기 있는데 깜빡하고 barrack이 없는 줄 알고 <laughs> 하나 더 지었는데 이건 약간 실수로. 오톰스 2 dropship Vessel EMP up을 안 했나요? 일단 공방 2업은 돌아가고 있고, 근데 여기서 Dragoon 다 잡히고 또 라인 잡아요. 토스 아까 한 방 먹어서 병력이 없어요 지금. 야, 이거 테란이 슬슬 이제 멀티까지 밀려가고 있고, vulture로 여기 있는 probe도 잡아주고, 그러면서 또 토스 나오는데 zealot이 별로 없고 Dragoon도 이거 그냥 Dragoon, 아, Dragoon 다 잡혀요. 그래도 이제 소모를 잘해요. 심하네. 와, Dragoon 다 잡았고. 그래서 이 탱크 병력이 프로토스보다 많아요. 인구수도 이제 2배고, 12시 이제 이러면서 12시 못 지키면 토스는 끝나요. 왜냐면 토스 6게이트밖에 없어요. 6게이트. 그럼 Arbiter 2스타도 아니고 4멀티가 없고, 테란이 이제 4멀티 돌아갑니다. 일꾼 이제 보내줘야죠. 테란도 여기 일꾼 지금 미네랄 두 덩이를 거의 두 부대 정도로 캐는데, 여기 mine turret 두 개 하면 여기 12시 깨지고, 이제 1업이 됐을 거예요 아마. 예, 1업 됐죠. 테란 이제 2업, 이제 이거까지 2, 2업, vessel EMP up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면서 9factory까지. 이제 테란 토스보다 게이트가 많아요. 토스는 7게이트. 이러면서 상대 멀티 있나 이제 사룡이 멀티 견제 한번 해주고 마인 배설 해주고, 하지만 토스는 이제 옥저버가 다 보고 있는데 테란 이거 barrack 약간 왼쪽으로 하면 치죠 이거. 지금 못 봐요 이거. 좀만 가면 이거 다 부시는데, 이러면서 그렇죠, 4멀티. 그러면서 토스는 이제 첫 Arbiter가 나왔어요. 이제 테란이 스캔으로 보면 Arbiter 몇 기다 이런 거 파악할 수 있죠. 여기다 뿌리면. 아, 5탱크 이거 약간 아쉽죠. 이거 barrack만 하면 여기 다 부셔질 수 있는데 토스가 야금야금 다 먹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토스 옥저버로 지금 뭐 있나, vulture가 있나 없나 확인하러 가지만, 그렇죠. 이제 barrack으로 이 시야를 확보해주면 캐논 포지 넥서스까지 다 봐요 여기. 그치만 토스 여기 바로 zealot. 아, 이렇게 일자로 가면 안 돼요. Arbiter가 mana가 없어서 스위치 스피드 너무 그치만 토스 테란 이제 스캔 뿌리는 셀이 없다는 거. 토스가 병력을 일자로 가는데, 일단은 일꾼이 많아서 최대한 무사하고 빠져야 돼요. 그렇죠. 지금 12시 여기 마인 쪽으로 제거하는 동안 여기 드라곤이 다 맞아줘요. 그렇지만 셔틀까지 뽑으면서 저 12시를 잘 지키겠다. 그래서 드라곤 나오고 테란 또 병력이 없어요. 근데 싸움에 또 지고 12시 지켰습니다. 12시 지켰고 이러면서 테란은 2업이 됐어요. 근데 테란은 토스는 1업. 그러면서 사령이 이 멀티를 먹는지 직접으로 봐줘야 되는데 봐주지 못하고 이거 이 그냥 이제 2업이니까 사령 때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스테이시필드 SCV랑 탱크한기 걸렸는데 이건 약간 아쉽죠. 이러면 또 12시 테란 또 라인 잡고 토스는 이제 자원이 많은데 쓰질 못해요. 게이트가 7개예요. 7개. 여기 랠리 포인트 앞에다 찍어주고 비비면서 이제 템플 계속 이러면서 테란은 vessel이 없어서 스캔을 뿌려야 되는데 스캔을 못 뿌렸는데 토스가 이제 그냥 무빙 땡겨버렸어요. 옵저버가 있는데 그냥 무빙 땡겨버렸어요. 그렇지만 또 시키면 또 시키는데 이거 셔틀 토스가 이제 골리앗을 뽑아. 그렇죠. 아, 근데 테란 앞마당에 병력이 너무 많아요. 사령이 돌아가고 있고 돈도 잘 써주고 있고 토스는 게이트를 돌려야 되는데 더 늘려야 돼요. 이거는 아, 골리앗으로 아비터까지 이제 vessel까지 나왔거든요. 이연 피해도 했을 거고 이제 6게이트 7, 8, 9, 10, 10게이트까지. 그래서 이제 진짜는 토스 진짜 필요할 인구수도 테란 200인데 토스 81입니다. 확실히 이제 업그레이드도 안 돌아가고 있고 토스 이제 병력 나온 게 이거예요. 지금 1업. 테란 이제 2업에 여유 되면 이제 3, 3호까지 눌러줄 거고 12시 이제 자리 없어요. 그러면서 토스 멀티 먹으러 가는데 걸쳐있죠? 또 퍼져나와요. 그리고 12시 깨지면 답이 없죠. 시즈 풀고 이제 테란 이제 12시 인구수가 이제 1수 있어요. 너무 자원이 둘이 좋아서 테란도 이제 앞마당 다 깼고 앞마당 이제 싸울 수 있어요.
테란 이제 퉁퉁포로 그냥 가줘요. 10팩토리, 10팩토리에서 돌아오면서 이제 vulture dropship도 있고, 토스는 이제 언덕까지 올라가요. 그치만 테란 이제 앞마당 밀러 가죠. 지금 너무 유리해요, 테란이. 거의 지금 9대1이죠 지금. 이러면서 토스 리콜 한번 하려 하는데 걸렸죠, 이거 골리앗한테. 어? 본진 리콜 하러 갔는데 지금. 아비터 지금 본진 리콜 하러 가는데 리콜 할 병력이 있긴 있는데 테란 이거 바로 반응하면 빼야죠. 이거 설마 EMP? 아, EMP 한번 써주고 이제 그런 거 보면 이제 타로 들어가야 돼요. 테란 병력이 많아요, 앞마당에. 테란 이제 상황 눌러줬고 이제 EMP 눌렀고 마당에 있는 토스의 병력이 dragoon 4기, zealot 3기, 7대 그래서 아비터. 근데 토스가 끝났죠 이제. 이거 같은 테란 하나 끼고 내려가요. GG.